여러분들, GTV의 지유입니다.
안녕들. 저요.
오늘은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요, 진짜 이번 새로 소희랑 같이 먹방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먹방은 무엇이신가요? 바로 하나, 둘, 셋, 넷, 뻥튀기입니다.
둘, 셋, 넷, 맞아.
뻥튀기, 뻥튀기.
뻥튀기 먹방.
뻥튀기가 되게 소리가 잘 나가지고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뻥튀기 먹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 <laughs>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뜻한 많이 부탁드려요.
꼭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 고고!
이거
자, 소희랑 먹방을 같이 처음 찍어보거든요. 저는 이렇게 반으로 된 거 먹어볼게요.
나는 이게 다. 이렇게 뿌지 소리 나. 이렇게 소리 나요.
우와, 잘 보세요. 뭔가 약간 플라스틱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도 먹어보세요. 아!
<laughs>
<laughs> 이거 뻥튀기 꼭 사세요. 이 뻥튀기 먹으면 뻥.
뻥튀기가 왜 뻥튀기로 변했느냐? 뻥튀기가 소리가 되게 잘 나요. 들어보세요. 잘 나요, 이렇게.
자,
맛있네요.
이건 저도 반이 제가 자른 것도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언니가 이것도
맛있네. 자, 이거 이번에는 동그란 거로 해볼게요.
약간 동그란.
동그란 거 하면 이거 눈이 됐어요, 아까. 네.
엄마 먹어. 아까 이렇게 소리 난 거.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이 동그란 걸 먹어볼게요. 동그란 뻥튀기를. 소씨, 이거 동그란 거 들고 와가지고 한 방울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먹는 거예요, 소희씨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소리 엄청 잘 나죠?
우와, 이렇게 했다. 이렇게.
오늘 소희가 컨디션이 좀 좋아요. <laughs>
아, 이거 모자나 팔찌가 만들어서.
저는 그리고 전할 소식 있는데 어제 지우 생일이었어요.
우와.
8월 27일에 제 생일이에요.
엄마, 생일 케이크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너무 기분 좋았지?
네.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 먹었어요. 그리고 선물도 당연히 샀고요. 격화 같아요, 약간. 저 격화는 못 깨요. 격화를 깨자.
그거?
하나, 둘, 셋. 격화를 깰게요. 와! 소희야! 소희가 과자를 부셨어요. 이거 봐요. <laughs> 아까 부시는 소리 들으셨죠?
<laughs> 아니, 나 그렇게 하지인데.
아니, 저는 이렇게 깨. 그러면 이번에는
바닥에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이 상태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응?
오, 이렇게 까졌어요.
반밖에 조금. 난 바깥에서 하는데.
저 원래 귀여워 태권도 다니는데 격화를 못 깨요. 힘이 별로 안 세가지고.
발로 하나, 진짜 빵!
여자는? 네, 저 발로 깨요.
나도 원래 발로 깨는데.
네, 왜? 반장님 뭐 발로 손으로 못 깨면 발로 깨라고 해요. 발발 삭광.
나 이게 빽팍하고.
여러분들 원래 여자들은 격화 못 깨는 거 알잖아요.
알죠? 이겼다. <laughs> 알죠? 이겼다. <laughs> 언니야, 오늘 나 조금 다르게 보이지? 뭘 모자지?
소희가 모자랑 옆에 팔찌 꼈어요.
네, 이따.
어제 제 생일이었어요.
안녕, 어디.
8월 27일에. 그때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안 돼. 안녕, 짜증나이젠데,
아, 함나,
이번 진짜로 곡해볼게. 하나, 둘, 셋. 반밖에 안 깨졌다. 이건 저 가끔 우와. <laughs> 왜 안 부셔?
소야 이러다. 소야 카메라 <laughs> 가지고 있어. 소야 이러다가 손 부러져.
진짜 조금 말랑말랑.
맛있어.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언니, 아?
맞아. 소야 귀엽다고 좋아요 잘 올라갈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소야, 춤이라도 출 수 있니?
응.
<laughs>
나 볼까?
자, 그러면 잠깐 소유의 춤추는 공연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소유의 춤추는 공연 시작된다. 뮤직 큐.
아니 나 아니 아니 나 아니 나 아니 나 이제 아니 나 끼끼끼끼 던지 말까 던지 말까 던지 말까 던지
단단단단.
던져 던져.
에?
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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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지지다다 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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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반져 반져.
네. 자, 이래서 여기까지 소유의 공연이었습니다. 다시 먹방으로 돌아갈게요. 소유 선수 수고했습니다.
네.
짜잔, 다시 돌아왔어요. 먹방으로.
아, 저 침 좀.
분명하게 숨고 있어요. 조금만 더 먹어보자. 응?
여기 코에 불고 있는데? 이상해.
너무 뻥튀기가 약간 달콤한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뻥튀기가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진한 보라색인데.
그렇게 진하지는 않아요, 근데. 자, 여러분들 이래서 오늘 여기 소유와 함께 먹방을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따따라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채널 돌아올게요. 안녕!
먹방 너무 맛있어!
안녕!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요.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